열어줘야지.
마마님.
와, 영자 씨 리액션도 너무 좋고.
예.
아, 미치. <laughs> 아주 마음에 드는군.
이제 데이트 가는 거예요?
아, 열려 있구나.
열어줘야지.
마마님.
아, 여기도 케미가 참 좋아.
아, 좋아. 영자 씨 리액션도 너무 좋고.
예.
이제 그냥 합의만 잘 되면 돼요.
그러니까.
예, 합의 결혼.
차에 탈 때 이거 틀어줄라 했는데.
뭐?
이거.
이씨.
뭔데?
아, 미치. <laughs> 아, 왜 저래? 아주 마음에 드는군.
텐션은 이게 맞지, 서로 둘이 또.
차에 타니까 대취타도 들어주던데요. 그러니까 재밌어요, 나름.
귀여운 면도 있겠네요.
아, 그쵸. 쿼카같이 생겨가지고.
어, 그러네.
어, 그러네.
<laughs> 예! 아까 상철이랑 대화해가지고 잘 얘기했어.
무슨 얘기?
뭐 발전 가능성에 대하여?
응.
없음. 둘 다 없음.
얘기를 할까요?
별로 뭐.
얘기해줘야지, 솔직하게.
흠.
뭐 저 정도면 뭐 알아듣죠.
상철님한테 얘기를 하는데 뭔가 말이 계속 끊겨. 나도 이제 느낀 거야. 이제 광수님하고 같이 있을 때는 좀 막 뭐 아무 말이나 하고 막, 막 이래도 다 재밌고 한데 막 이렇게 좀 그냥 갑자기 정적.
아.
일순간 정적 또 조금 있다가 일순간 정적.
어.
준비됐어, 위장?
예?
준비됐어요, 위장?
예, 마마.
아씨.
오, 이거 잘 돼 있네.
생각해봤는데 나 좀 멋있는 것 같아.
멋있어.
<laughs> 왜?
아, 영자 씨 저 파채 비벼주는 거야?
오. 약간 갈등했어. 그 아까 서가지고.
왜요?
계속 나만 선택하니까.
모습이었으면 좀 건졌었을 것 같은데 뭐 다들 약간 긴장한 표정으로 있는데 막 물.
바로 건졌는데.
아, 저걸 다 봤네.
야,
놀고 있다, 놀고 있어.
계속 광수만 봤구나.
약간 너 표정 보는데 막 굳어 있고 이러니까.
나 좀 표정 굳어 있었던 것 같아.
많이 굳었던데.
서로 모니터를 했어요, 지금.
약간 좀 무서웠어.
진짜 진짜 고민돼가지고. 그리고 거기 눈 엄청 부셔가지고 이 표정 <laughs> 기본 했는데 저기 찹찹찹찹 <laughs> 원래 눈만 찌푸리면 되는데 막 미간이.
잘 맞는데.
참 너무 잘 맞지 않아요?
아니, 너무 잘 맞는데 진짜 너무 해결해야 될 것들이 있어.
여러 명
맛있겠다.
야, 고기 때깔 좋은 거 봐.
난 그 생각도 했거든. 외계인이 우리를 잡아먹어. 어떻게 먹을까?
네?
외계인이 우리를 잡아먹으면 진짜 단칼에 죽여주라 제발.
외계인
<laughs> 저렇게 하지 말고. <laughs> 진짜.
불 위에 올려가지고 나는 만약에 그 상황이면 어떻게 죽게 될까? 싹 해가지고 목 날리고 내장 다 꺼내고.
지금 이 썸 타는 사이가 <laughs> 이야기입니까? 어? 광수 지금.
원래 썸 타는 사이에 시덥지 않은 얘기들 많이 해요.
그치.
네.
아, 딱 저런 것 같아요.
맞아. 남들은 하나도 안 웃긴데 저기 둘만 웃기잖아.
진짜 웃겼어. 우리 엄마가 톡이 왔는데 쌈 싸주지 말고.
아.
그 되게 보기 싫으셨나 봐. 딱 그 글자만 왔어. 앞뒤 맥락 아예 없고 쌈 싸주지 말고.
야, 그래도 우리 딸내미 데이트는 나갈 거라는 강한 확신.
어. 아, 당연히 우리 엄마는.
싸준 쌈은 먹어라.
어?
싸준 쌈은 먹어라.
아, 진짜?
너는 안 싸줘도 돼.
딴 건 먹어라.
아이, 그럼.
넌 싸지 마. 내가 너한테 싸줄게.
쌈 하나 싸줘?
어머님 뭐 하신다.
여기서 커트했어. 쌈을 제조해 보도록 할게. 이거 나가면 이제 우리 엄마가
아, 어머니가 싸주지 말랬지만 사랑이 이겼죠.
넘넘 싫어하겠지.
아, 감사합니다.
선쌈 후쌈이지. 먼저 쌈을 줬는데 뭐 어떻게 안 먹겠어.
맛있네.
아, 좋다.
그래서 내일은 뭐 하고 싶어?
내일 그 아침밥은 내가 해줄게.
아, 진짜로?
어.
여기까지만 먹을게.
<laughs> 예, 다 드셔야 되는데요.
지금부터 금식에 들어간다. <laughs> 내일 진짜 허접한 걸 주더라도 사해지미처럼 미 이러면서 먹기 위해서.
<laughs>
맛있었다. 잘 먹었다.
분위기도 너무 좋네.
아, 이거 이쁘다. 사진 하나 찍을까?
응. 야, 이거 사기잖아.
마음에 들었잖아.
어, 마음에 드네.
그러니까.
거의 연인 바이브잖아요.
분위기 너무 좋은데?
네. 저희들 입장에서는 이분들은 진짜 잘 어울려요.
진실은 중요하지 않아요.
네.
사람이 사는데 제일 중요한 건 기분이에요. <laughs> 기분이에요.
아, 마지막까지 너무 깔끔하고 화기애애하고 웃음이 끊이지 않는 데이트.
그냥 좋은 데이트였다.
진짜.
영자님과의 관계에 있어가지고 약간 편견 없이 오늘 하루를 보내보자.
다른 거 생각 안 하고.
뭐 종교적인 거라든지 아니면 거리적인
그래.
그래, 잘했다.
문제라든지 일단은 그거는 뭐 제껴두고 일단 영자님을 한번 알아보자. 약간 그런 각오로 네, 하루를 보냈습니다. 영자님 어머니가 쌈은 싸주지 마라 뭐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거를 이제 톡을 보여주면서 <laughs> 한번 장난치길래 나는 싸줄 거니까 먼저 먹어라 이래가지고 그냥 먹였거든요. 그러고 나서 이제 좀 있다가 미안했는지 <laughs> 예, 하나 싸주는 게 그게 좀 귀여워 보여서 예, 예.
영자 어머니 노하시면 어떡해요? <laughs>
<laughs> 뭐 제가 하나 쌈 싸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어머니.